Op last operator standing. 안돼 죽고 싶지 않아. 어, 있는데. 나 들어갈게. 들어가면 다 들었냐? 무지 있거든. 계단에. 할게. 어 어? 흰개 아, 타이밍, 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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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신터해신터해기해신기기들어기어컷기스 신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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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해신 나이스 슈퍼 격자? 격자네 여기 나이스 우리 방에둘설

정문 하나 더나 정문 조심 라스트 정문 라스트 정문이었어 여기 있다 들어왔다 서버시 들어왔 서버시 들어왔어 나이스 마이라스 이겼다 여기아 이거 월시 안 되나? 아, 진 어, 쟤는 보이나 그래? 아니, 서로 언제? 어 o 가 한쪽. 차고 2층인데. 벤디 잡아. 벤디. 저기네. 있저기 2층. 깜짝. 잡았어? 어, 겨우 잡았습니다. 아, 차그 파티로 파티룸. 파티룸 죽었다. 다 어, 1층. 상어 음. 상국다상어 계단 상어게다뛰온다온다상어 계단, 계단. 라스상어 계단. 라스 계단 나 그냥 들어갈게. 제 버리고 간다. 음. 버리세요. 상고계단상어 계단 어, 상어계단에서 1층으로 간다. okay opt uh, for eliminated okay.